자, 이번 시즌 순위 예측. 일단 기아는 무조건이야. 기아는 받고 들어가야 되고, 사실 이 장현식이 빠져도 조상우 들어와서 빵꾸가 없어, 멤버에. 그냥, 그냥 그대로 갈 것 같아. 말이 안 돼. 멤버가 말이 안 돼. 기아는 일단 일 등 받고, 솔직히 이 등도 엘지 받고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 엘지도 말이 안 되고 멤버가. 그 다음에 삼성까지 받고, 그 다음에 난 케이티도 이제는 무조건 받고 들어가야 돼 생각해. 케이티가 그냥 항상 매년 가. 그냥 못, 처음에 못해도 무조건 가버리기 때문에 기아, 엘지, 케이티, 삼성 난 이렇게 일, 이, 삼, 사. 그리고 오 등 싸움이 내가 볼 때 개치열할 것 같아. 롯데, 두산, 엔씨 이렇게 셋. 솔직히 한화? 난 잘 모르겠어. 매년 보강하고 매년 기대하는데 그냥 기대만 돼. 이제는 그냥 잘할 것 같지가 않아 이제는. 솔직히 그 쓱 에스에스지는 그냥 보강을 안 해. 그냥 보강 안 해서 이제는 기대가 안 돼. 근데 키움은 살짝 솔직히 조금 유감이고, 그래서 롯데, 두산, 엔씨가 오 등 싸움 하지 않을까. 그래서 사, 나, 나는 무조건 삼성은 갈 것 같은데 사 등. 왜 케이티 삼 등이냐? 솔직히 이제 케이티 가려고는 솔직히 상수야. 그냥 초반에 항상 안 좋지만 어느새 보면 매년 올라와 있어. 그리고 허경민이 너무 커. 허경민이 라인업이 들어온 게 너무 크고, 뭐 라인업 보면 나, 나이 많다 뭐 이러는데, 아, 그럼 뭐해? 잘하잖아. 뭐가 문제야? 근데 뭐 케이티 팀적으로만 보면 뭐 몇 년 뒤가 불안할 수 있는데, 아, 뭐 지금 당장 뭐 잘하고 문제 없어. 그리고 프로인데 그냥 돈 주, 돈 받고 하는데 잘하면 쓰는 거지 뭘 나이가 상관이 있나 싶어 나는. 멤버는 다, 일단 타선은 너무 좋은데, 일단 투수도 보면 선발 엄상백 나갔지만 일단 오원석 들어왔고, 고영표, 소형준, 외국인 두 명, 그냥 오선발 딱 정해져 있어. 든든해. 그리고 배제성까지 들어오면 말 안 돼. 멤버 너무 좋아. 근데 배제성이 뭐 토미존 수술했다는데 조금 변수긴 한데, 뭐 일단 불펜도 우규민, 김민수, 손동현, 주권우, 박영현 이렇게 좋아. 근데 왼손 불펜이 없는 게 살짝 유감이긴 한데, 아, 일단 그냥 탄탄해. 선발이든 불펜이든 빠따든 다 탄탄해서, 그래서 나는 케이티 삼 등. 그리고 오 강 싸움 일단 롯데 먼저 보면, 롯데는 솔직히 이 타선이 그냥 말이 안 돼. 다 솔직히 국대급이야. 솔직히 이제, 이제 국대 다 갈 것 같아. 나승엽, 윤동희, 고승민, 손호영, 황성빈, 아 그냥 말이 안 돼. 레이예스. 근데 숏이 조금, 박승욱도 잘했는데 작년에 솔직히 노진혁이 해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뭐 둘 중에 아무나 잘하면 뭐. 유강남이 변수긴 한데 유강남까지 잘해버린다? 이거는 내가 볼 땐 사 등까지도 넘볼 수 있지 않을까. 유강남만 잘해주면. 근데 선발이 조금 많이 많이 유감이야. 그 외국인 두 명에 박세웅까지는 확정, 삼 선발까지 확정. 근데 막 사 선발 김진욱, 나균안 뭐 이렇게 하는데 두 명이 변수인 것부터가 일단 아 일단은 별로야. 단단하지가 않아. 그냥 선발 자체가 단단하지가 않아. 근데 불펜은 좋아 솔직히. 그 이름값만 해준다면 김원중, 구승민, 그다음에 정철원, 그다음에 최준용, 불펜 진짜 이름값 보면 숨막히긴 하는데 이름값을 해줘야지. 그게 조금 변수지 않을까. 롯데는 투수진이 조금 변수긴 해. 근데 빠따는 말해 뭐해. 지금 솔직히 작년에 빠따 솔직히 기아 다음으로 제일 좋았어, 롯데가. 빠따만 보면 롯데는 투수만 조금 하면 될 것 같고, 솔직히 두산 두산 좀 애매해. 외국인 두 명 좋은 애들 데리고 온 것 같긴 한데 거기에 이제 곽빈까지, 여기도 삼 선발까지는 이제 확정인데 사, 오 선발이 이제 누가 나오냐에 다르겠는데 일단 곽빈 일 선발, 확실한 일 선발 있는 게 커. 그리고 일단 두산은 뭐 투수보다 유격수 삼 루수가 일단 한 번에 빠진 게 너무 커. 그래서 허경민이 빠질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많이 이게 크지 않을까. 강승호가 본다곤 하는데 그럼 세간이 비잖아. 세간 누가 보고 숏은 누가 보고. 두산은 이제 너무 허경민한테 안일하지 않았나. 허경민을 잡았어야 됐는데 무조건. 두산은 숏세간, 숏세간만 잘 하면 오 강은 근데 두산은 어떻게 좀 이겨서 팀 자체가 좀 이-, 그냥 이기는 팀이야 그냥. 그래서, 그래서 오 강에 넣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제 엔씨는 이 감독 교체돼서 지금 동기부여가 지릴 거란 말이야. 그리고 또 박건우, 손아섭 이게 둘이 부상만 아니면 솔직히 저번 시즌 순위는 절대 안 나와. 절대 구등은 못하고 솔직히 둘, 둘이 있으면. 그 빠따는 뭐 차 좋아. 멤버 뭐 없어. 빠진 것, 빠진 사람도 없고 구성만 복귀하면은 좋은데 투수만 본다면 하트 빠진 게 너무 아쉽고. 아 근데 뭐 신민혁, 김영규 이렇게 잘 해줄 것 같아. 작년에 짝 아쉽긴 했는데 잘해줄 것 같고. 솔직히 엔씨 변수? 엔씨 변수는 그냥 구창모야. 구창모? 나오면 잘해. 누가 몰라. 근데 나오냐고. 그냥 선수 자체가 구-, 그냥 선수 자체가 변수여서 만약 구창모가 중간에 와서 십 승을 해준다? 이건 무조건 엔씨 가을 야구야. 무조건. 근데 나오냐고. 너무 변수야, 구창모 자체가. 뭐 구창모가 잘해주면 엔씨는 가을 야구 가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본다.